시간을 달려서.
기억은 바다와 같아서 흐르는 시간들을 모두 받아들입니다. 그 시간이 특별하든 우울하든 말이죠.
오래된 기억은 점점 밑으로 가라앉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저 깊은 바닷속에는 어떤 기억들이 모여 있을까요?
바다 밑에서 잠든 기억을 떠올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추억이라는 미끼로 다 함께 낚시를 즐겨보는 시간.
시간을 달리는 배, 지금 출항합니다. 시간을 달려서.
시간을 달려서.
나 오늘 떠날 거야. 나를 찾지 말아줘. 저 뜨거운 태양을 만나러 갈 거야. 춤추고 노래 부르는 여행이 시작된 거야.
Let's party! Hola, amigo, señorita.
Hola, amiga, señorita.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과거로 떠나는 첫 항해입니다.
여기 테트리스 기계 동전 먹었어요.
목적지는 아니, 수지씨, 처음부터 이러기예요? 항해하는 콘셉트로 진행하기로 했잖아요.
아, 맞다. 주제를 빨리 말하려다가 제가 실수했네요. 다시 할까요?
아, 됐어요. 이미 수지씨가 큰 힌트를 주셔서 그냥 바로 주제로 넘어갈 거예요.
아, 왜 그러세요, 선장님. 오늘 첫 여행이니까 재밌는 데로 가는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오늘 목적지가 바로 게임섬이거든요.
게임섬이요? 기대가 되긴 하지만 막연히 게임이라고만 하면 잘 가늠이 안 되는데? 설마 어린 시절을 떠올려보자는 취지로 공기놀이나 다방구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죠?
어머, 공기놀이는 아는데 다방구는 뭐예요?
저는 어려서 그런 옛날 놀이를 잘 모르겠네요.
허허, 이거 이거. 우리 지훈이 언니랑 도봉구에서 다방구 한 판 할까?
수지씨, 설마 지금 그거 개그친 거예요?
에이, 당연히 농담. 그럼 대체 추억을 나눌 만한 게임이 뭐가 있는 거죠?
너무 궁금해하시니까 제가 짧게 하나만 힌트 드릴게요. 나는 야바타 스타.
아, 그거 누군지 알아요. 그 분홍색 만두머리 슈?
아, 잠깐, 잠깐! 수지씨 슈크림빵 좋아하시는구나.
제가요? 제가 슈크림빵 좋아한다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캐릭터 이름을 지금 말하시면 어떡해요.
아, 그런 뜻이었군요. 제가 또 급했네요.
수지씨 때문에 이제 수다 그만 떨고 빨리 다음 얘기 시작해야겠어요.
네, 그럼 자세한 설명은 잠시 후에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만큼 흥미로운 설명 부탁드릴게요.
그건 좀 막중한 임무긴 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슬슬 추억의 게임들을 알아보러 가볼까요?
나만의 기분 전환법 달콤한 baby 슈 한입 가득 촉촉 달콤달콤한 나의 baby baby 슈 기분 좋아 좋아 못생겨도 좋아 샤르르 샤르르 녹아내려 너무 달콤한 향기 너 하얀 눈처럼 녹아내린다.
그럼 아까 거의 다 공개됐던 그 게임부터 시작해볼까요?
그러죠. 첫 번째 게임은 바로 슈게임입니다.
아, 저 아까 수지씨가 그거 슈 테마송 듣고 바로 맞춰가지고 되게 반가웠어요.
그래요? 지훈씨 슈 좋아했구나?
그럼요. 제가 그 게임 얼마나 많이 했는데요.
그럼 슈게임 중에서 무슨 게임 제일 많이 하셨어요?
어, 아, 저는 그 아바타 만들기 게임 제일 많이 했어요. 그게 슈 캐릭터랑 똑같이 만들어야지 상을 받을 수 있는데 진짜 생각보다 어려워서 오기가 생기거든요.
그렇군요. 게임 방식이 레버를 당겨서 얼굴이랑 몸 만드는 거죠?
맞아요. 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뽑기 순서가 얼굴이면 하얀 피부나 구릿빛 피부, 그 외 몇몇 얼굴형들이 나와요. 거기서 이렇게 레버를 당기면 화살표가 멈추면서 얼굴 모양이 선택되는 거예요.
아, 그럼 화살표가 원하는 곳에 멈추도록 타이밍을 잘 노리는 게 핵심 포인트겠네요.
그쵸. 근데 그게 마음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랫동안 게임을 붙잡고 있었던 건가요?
그렇죠. 마지막에는 캐릭터 평가하고서 상을 받는데 전 그 개성상이라도 받으려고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슈를 만들면 슈상, 아깝게 슈가 안 되면 아차상을 받기도 했잖아요.
네, 또 이도저도 아니면 꽝이 뜨면서 폭탄을 받게 되죠.
근데 캐릭터 평가할 때 얼굴이랑 몸매에 점수를 매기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외모를 평가하는 방식 같아서 평가 방법을 좀 바꿨으면 좋겠더라고요.
듣고 보니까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전 아바타 만들기 게임보단 슈의 라면 가게라는 게임을 더 많이 했어요.
와, 그게 얼마만이죠? 또 반가운 게임이 나왔네요.
제가 하도 이 게임으로 라면을 많이 만들어서 어린데도 직접 라면을 끓여 먹기도 했다니까요.
오, 수지 씨는 게임에서 라면 잘 만들었나 봐요. 전 맨날 냄비 다 태워 먹기만 했거든요.
저런, 그냥 물 붓고 라면이랑 스프 넣고 파송송 계란 탁 하면 되는 게임인데 어려울 게 있나요?
아니, 거기다가 제한 시간 안에 10,000원이나 벌어야 되잖아요. 전 그걸 항상 못 채워서 마지막에 늘 설거지만 했다고요.
어허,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는다. 변명이에요, 지윤씨.
수지 씨, 지금 게임 하나 잘한다고 되게 기세등등한데 어디 한번 다음 게임은 어떨지 두고 봅시다.
Let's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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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오늘 아침에도 내가 뭘 했는지를 몰라. 아니 내게 아침이란 게 있나. 하나마 12시쯤에 일어났었지.
달력을 보니 오늘은 고백데이래. 창밖에 남자 여자에게 고백해. 난 친구에게 내 잘못을 고백해.
Yo, 12시간은 넘게 자도 일어나 보면 졸려.
졸려
매일 똑같은 하루 이런 날 보면 질려.
질려
걷는 게 귀찮아서 배로 눈 그대로 여기저기 닦다 보니 안 해도 되걸레로 청소 말이야 계란 말이야
그대로 걸레로 청소 말이야 계란 말이야. 나 밥상에 올라가도 이게 완적이야.
그림의 떡이야.
날마다 찬장을 열어보면 어제 먹고는 반쪽알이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 오늘도 내 점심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 얘기했더니 배고프기 시작했어요.
그래요? 그럼 이번에도 먹는 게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뭘 했는지를 몰라.
그러세요. 먹는 게임 또 뭐가 있죠?
아니 내게 아침이란 게 있나.
이번 게임은 바로 고향만두 만들기입니다.
하나만 12시쯤에 있나.
아, 거기 나온 아저씨 입만 까다롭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니까요. 사실 저도 그 요리사 아저씨가 제 만두를 맛있게 드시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아저씨가 만두 먹으면서 하는 말 기억하세요?
그럼요. 만두 맛도 엉망이고 만두피도 이상해. 다시 한번 해보자. 막 이러잖아요.
정말이지 전 아저씨의 레시피를 평생 모를 것 같다니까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주위에 다른 만두집이 생겨서 더 신경 쓰는 거잖아요.
이해는 하지만 저는 제 만두가 맛없다고 하는 게 싫어가지고 아예 섞으면 안 될 것들만 넣어서 만든 적도 있어요.
헐, 설마 만두소에 과자 넣고 만두피에 주스 넣는 그런 레시피는 아니겠죠?
어, 맞아요. 어차피 맛없을 거 아예 망쳐버리자는 생각에 말도 안 되게 만들고 아저씨가 맛없어 하는 걸 즐겼죠.
헐, 진짜 수지씨 장난꾸러기네요. 그래도 속 시원하셨겠어요.
네. 근데 시원하단 말 들으니까 또 생각나는 게임 있어요.
어, 시원하다? 무슨 게임인데요?
아이스크림 나눠주는 게임인데 혹시 더위 탈출 대작전 아세요?
그거 요괴들한테 아이스크림 주고 성 꼭대기까지 가는 거야?
맞습니다. 맨 위층에 용들이 불을 뿜고 싸워서 날씨가 더워지고 있다는 얘기였죠.
아, 저는 요괴들 특성에 맞는 아이스크림 주는 게 진짜 제일 어려웠어요.
그래요? 전 배에 파묻힌 사람한테 탱크보이 주고 떨어지는 불꽃 피하는 부분이 제일 어려웠는데.
아, 그거 어렵죠. 그거 한 번 앞으로 나가면 뒤로 못 가잖아요.
제가 그 부분 너무 못하니까 옆에 있던 저희 오빠가 대신 게임을 깨주기도 했어요.
어머, 그 정도면 게임 너무 못하는 거 아니에요?
지은 씨, 아까 제가 라면 못 끓인다고 놀렸던 거 복수하는 거죠?
<laughs> 들켰네요. 그럼 전 수지 씨가 반격하시기 전에 이만 먼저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I met you there like ice cream. 난 달콤한 아이스크림, 넌 녹아내리고 상큼한 아이스크림, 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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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 초콜릿 아이스크림, 내 까만 피부처럼 달콤한 아이스크림, 크림, 크림, 크림. Oh hey boy, 다 일로 와요. 모두 하나같이 다 똑같이 날 보던. Hey girl.
여태까지 추억의 게임에 대해 얘기해봤다면 이번엔 현대 게임에 대해 다뤄볼 건데요. 수지 씨는 뭐 특별히 하시는 게임 있나요?
저는 블리자드의 오버워치 많이 합니다.
아, 그 말로만 듣던 그 고급 시계 말인가요? 근데 오버워치 캐릭터들은 다 영웅이던데 왜 그런 거예요?
오버워치가 인공지능 로봇인 옴닉과 테러를 일삼는 탐론에 맞서는 팀이거든요.
그렇군요. 테러에다가 로봇과의 전쟁이라니. 게임 스토리가 엄청 커지겠어요.
그쵸. 스토리에 맞는 세계관도 존재해서 영화처럼 감상하는 재미도 있답니다.
오버워치에서 가끔 각 캐릭터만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단편 애니메이션도 나오더라고요.
네, 캐릭터가 영웅이 된 이유같이 일반적인 내용부터 잠입 액션, 심지어는 형제 난투극까지 다룬 스토리도 있죠.
저는 솜브라가 잠입을 한 뒤에 뿌 하고 사라지는 걸 봤어요.
<laughs> 잘 따라하시네요. 저는 형인 한조와 동생인 겐지가 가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싸웠던 편이 재밌었어요.
형제 난투극이라 진짜 흥미로운데요. 저도 찾아봐야겠어요.
그럼 이제 오버워치와 같은 현대 게임이랑 저희가 얘기했던 추억의 게임을 비교해보면 뭐가 다를까요?
예전에는 마우스나 방향키, 점프하는 스페이스바만 사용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다른 자판까지 써야 해서 조작이 어려워요.
아, 그쵸. 확실히 움직이는 게 좀 더 복잡하긴 했죠. 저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게임을 한다는 점이 과거와는 좀 다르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예전엔 혼자서 즐기는 플래시 게임이 많았는데 지금은 멀티플레이가 되니까 여럿이서 즐길 수 있죠.
근데 이렇게 게임이 발전하고 질이 높아지는 반면에 되게 부정적인 현상도 많이 늘어났잖아요.
네, 안타깝게도 게임 중독이나 심한 욕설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즐기기 위해 만들어지고 발달한 분야인 만큼 유저분들이 건전한 게임 문화를 이뤄가시면 좋겠네요.
게임은 게임일 뿐 인상 쓰지 말자.
오늘따라 유난히 웃지 않는 네가 왠지 슬퍼 보여. 무슨 일이 있냐는 나의 말에 괜찮다며 고개 돌려. 너의 눈물 한 방울에 내 하늘은 무너져 내려.
오늘은 게임섬에서 여러 가지 기억들을 낚아보았는데요. 수지씨, 오늘 첫 항해 어땠어요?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재밌고 반가운 여행이었어요. 지훈 씨 배 좀 몰 줄 아시는데요?
<laughs> 즐거우셨다니까 다행이네요. 저는 집에 가서 어릴 때 했던 게임들 더 찾아보고 끝까지 깨볼 생각입니다.
그러세요. 그래도 지나친 게임은 삼가하는 거 잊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슬슬 항해를 마무리할까요?
그러죠. 저 사실 조금 멀미 나려고 해요.
알겠어요. 그럼 다음 컨디션을 위해 얼른 정리합시다.
네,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을 달리는 배, 다음 주에도 많이 탑승해주세요. 시간을 달려서를 마칩니다. 이 시간 제작 조은비, 기술 박현지, 진행의 강수지, 이지윤이었습니다. 낮방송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덕성여자대학교 운현방송국에서 보내드렸습니다. WBS.